오늘 공부할 내용들입니다. 이거 다 못하면 또 다음 강의로 8강에 두 번째, 세 번째 이런 식으로 또 진행을 하겠습니다. 오늘 배울 것은 상당히 중요한 겁니다. 물론 연태까지 배운 것들도 다 중요했습니다만은 우리가 도면을 다 그리고 나면은 제일 마지막에 할 수 있는 일이 뭡니까? 그건 바로 출력입니다. 맨 마지막에 파이널은 출력이라고 봐야 되겠죠. 그 출력을 하려면은 거기에 수치도 붙게 되고 어떤 문자도 붙게 되고 그 다음에 어떤 설명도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것까지만 알면은 출력 바로 하기 전에 할 수 있는 행위들을 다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위에 있는 것들은 건축을 하는 분들한테 유용하게 쓰는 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뭐 기계나 뭐 이거 하는 사람들이 글쎄 필요할까 그거 모르겠습니다. M-line, multi line입니다. 그래서 여러의 라인을 우리가 선을 배웠죠. 단일선 라인을 안 그리고 한꺼번에 두 줄, 세 줄, 원하면 10줄, 20줄, 100줄 얼마든지 그릴 수 있습니다. 한꺼번에. 그래서 라인을 그려가지고 계속 offset을 한다든지 복사를 한다든지 그렇게 안 하고 이 multi line으로 그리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디폴트로 어떻게 되어 있나 한번 보겠습니다. 네, 그러기 위해서는 ML이라는 명령을 쳐야 되겠죠. 그 ML이라는 명령은 이런 데서 이렇게 아이콘이 안 나타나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외우시는 게 좋고요. 그래서 ML 이렇게 해서 하게 되면은 지금 시작점 여기하고 지금 여기 다이나믹 이 따라다니는 거 똑같은 거니까 여기 보는 걸로 어느 정도 연습을 하시고요. 저는 이제 여기서 이렇게 바로 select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자리 맞추기가 있습니다. 핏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select 해도 되고 J라는 걸 입력해도 되고 스케일, 뭐 축적이겠죠. 스타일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요. 그래서 일단 자리 맞추기를 보겠습니다. 자리를 맞추기를 보니까 맨 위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multi line이라고 하는 것은 일단 뭐 세 선을 기준한다면 가운데 선이 있을 수 있고요. 이렇게 해서 정의를 하면 되겠죠. 그래서 일단은 맨 위와 맨 아래가 어떻게 틀려지는 건 여러분들이 보시고 지금 그냥 가운데를 기준해서 쓰시면 되겠습니다. 맨 위와 맨 아래는 마우스를 클릭하고 좌로 가느냐 우로 가느냐에 따라서 그 위 아래가 바뀝니다. 그래서 가운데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지금 그려보겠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보이시나요? 보이죠? 가운데 선은 없습니다만은 두 선의 중심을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그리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594 뭐 이런 식으로 그려지는데요. 이렇게 그려지게 되겠죠. 그래서 뭐 또 띄고 또 이렇게 그릴 수가 있습니다. 이거 뭐 벌어져 있어도 관계없고 이게 뭐 크로스가 돼도 관계없습니다. 나중에 어차피 다 이거 편집을 해야 해야 되기 때문에요. 그래서 그 편집하는 게 여기 ML 에디터라는 건데요. 그건 좀 이따 설명을 하기로 하고, 일단 지금 ML을 치니까 지금 스케일 값을 한번 보겠습니다. 축적을 해 보니까요, 20으로 되어 있습니다. 20이라고 하는 것은 여기와 여기 사이가 지금 20이라는 얘기입니다. 다시 한번 재볼까요? DI라는 명령인데 여기서 보겠습니다. 거리 재는 게 그 DI의 단축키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단축키를, 단축키가 아니고 그 아이콘이죠. 이렇게 해서 하게 되면 20입니다. 지금. 그죠? 20이고 간단하게 20이라는 것을 확인했고, 그러면 우리가 그리는 것은 20이 아니고 건축을 하시는 분들이라면은 100도 될 수 있고 150도 될 수 있고, 보통 우리가 콘크리트 벽재는 200을 거진다 하죠. 200을 하고 콘크리트를 기준으로 해서 양쪽 벽체에 양쪽도 선이 필요할 겁니다. 마감선이요. 그까지 다 표현하고 싶다면은 3개, 4개 이렇게 선을 만들어야 되겠죠. 근데 그 20을 그리면 안 되고 지금 150선이라는 이게 필요합니다. 그걸 만들어내는 게 요 M-line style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걸 일단 지우고요. 2하고 지우고 M-line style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M-line style 다 쳐야 되는데요. ML style이라고 나오죠. ML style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치고 들어가면 여러 줄 스타일을 정의할 수 있는 이 창이 뜹니다. 그래서 지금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이 standard가 아까 20이라는 얘기입니다. 왜 20이냐? 거기서 22로 돼 있고, 그건 아까 거기서 값을 고치면 됩니다. 내가 뭐 100이면 100을 바로 그려주는 거고요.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ML을 스타일을 축적을 100으로 해보겠습니다. 엔터하고 이렇게 하게 되면은 이게 DI라는 것을 입력을 해가지고 이렇게 재보면 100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것을 거기서 이렇게 수치를 줘서 이렇게 그릴 수가 있는데요. 그게 지금 여기에 가운데 선도 필요하고 이렇게 여러 가지 이런 환경이 바뀌겠죠. 그걸 아까 만들어주는 게 ML 스타일입니다. 잘못했습니다. ML 스타일하고 밑에 거를 select 해야 되겠죠. 예, 그렇게 해서 이걸 수정을 하면 되는데 이 지금 여기가 죽어 있습니다. 한번 그려져서 사용된 것은 수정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걸 다시 나오고요. 이렇게 해서 삭제를 하고 ML 스타일로 다시 들어가겠습니다. 그럼 이제 수정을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여기 가운데 선이 내가 필요하다. 그러면 이제 수정도 하고 새로 만들면 됩니다. 이름을 줘가면서 수정을 하는데, 지금 이게 아까 20으로 디폴트가 돼 있던 게 왜 20으로 해놓고 왜 20으로 그려졌었냐면 여 윗선과 아랫선이 간격이 두 개뿐이 없는데 이거 합치면 1입니다. 그러니까 1로 되어 있는데 그걸 20을 치니까는 20 폭만큼 그려진다는 얘기죠. 그래서 일단은 여기다가 지금 하나를 추가를 하겠습니다. 그러면 가운데 이게 추가가 되죠. 여기하고 또 추가가 되면 계속 추가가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 간격을 내가 조정을 해가면서 얼마든지 선을 추가할 수 있다. 하나 지우겠습니다. 똑같으니까. 그래서 추가를 하고 지금 이걸 갖다가 확인을 하고요. 확인을 하고, 예, 그 다음에 이걸 확인을 하고 나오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ML이라는 명령을 하게 되면요, 이렇게 세 줄이 생깁니다. 무슨 말씀인지 알았죠? 그러니까 이런 스타일을 내가 정의해서 쓸 수 있다. 그래서 내가 필요한 것을 여기 스탠다드를 밤낮 고치는 게 아니고 간단하게 쓴다면 여기서 스탠다드를 고쳐도 되는데, 우리가 어떤 건축물을 그린다면 300짜리 폭도 필요하고 100짜리 폭도 필요하고 120짜리 폭도 필요하고 여러 가지 조족을 한다면 한 또 120, 100 이런 게 필요하겠죠. 그래서 그런 것을 만들어서 쓰는 게 새로 만들기입니다. 그럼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름을 내가 정의를 합니다. 150짜리를 우선 하나 하겠습니다. 150짜리를 하게 되면 그 설명이 필요한데 뭐 설명 없어도 되고요. 뭐 설명 필요하면 설명을 넣으면 되고요. 그래서 여기 이걸 고쳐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150이라고 한다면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예, 75가 되겠죠. 그리고 여기는 0이 되고 이거는 또 마이너스 75가 되겠습니다. 마이너스 75. 그 다음에 이 가운데서는 내가 빨간색을 하고 그 다음에 선 종류는 이렇게 입력을 해야 되겠죠. 먼저 시간에 배웠죠. 예, 라인 타입이나 라인 스케일 할 때 배웠습니다. 그래서 센터선을 하나 잡아가지고 이게 처음이신 분들은 여기서 로드 해가지고서 선을 추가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확인을 하면은 지금 여기에 이제 이렇게 해서 확인을 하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에는 뭐냐, 이거는 신경 쓰지 마십시오. 왜냐면 어차피 나중에 그걸 수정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건 선으로 시작한 거를 아까 벌어져 있었죠. 그걸 닫겠냐 뭐 이런 거니까요. 이건 거의 쓸 일이 없습니다. 그래서 확인을 하고 나오면은 이렇게 150이라는 게 하나 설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걸 현재로 사용을 해야 되겠죠. 현재로 쓰겠다. 그래서 확인을 하고 지금 ML이라는 이제 명령을 쳐서 현재로 설정하고 나왔으니까 이렇게 그리면은 지금 이게 도면 사이즈 현재 보이는 게 너무 적어가지고 안 보이는데 일단 그려보겠습니다. 엔터하고 그다음에 줌하고 extend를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굉장히 벌어져 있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입니다. 한번 재보겠습니다. DI 좀 요번에 이렇게 보이니까는 길게 해볼까요? ML. 예, 이렇게 해서 예, 어느 정도 지금 3000 뭐 얼마인데요. 이렇게 해서 재보니까 3000 얼마를 그렸는데 dir 명령으로 한번 재보겠습니다. 이렇게 재보니까 지금 얼마나 했냐면 15,000이 나왔습니다. 왜 15,000원이 나왔을까요? 그래서 지금 ML을 하는데 지우고요. ML을 하는데 지금 여기서 스케일 값이 지금 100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150이 아까 설정이 됐는데 지금 100으로 돼 있으니까 거의 100배가 커진 거겠죠. 그래서 내가 사용자가 만든 그 스타일을 쓰려면은 이거를 항상 1로 고쳐놓고 써야 됩니다. 그렇겠죠? 그래서 이렇게 찍어서 이렇게 하게 되면은 엔터하고 얼마 그렸습니까? 지금 다시 해볼까요? Ctrl Z ML 해서 이렇게 해서 하게 되면은 아니죠. ML 하고 다시 한번요. 그래서 스케일을 100이 아니라 1로 항상 해놔야 된다는 그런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처음부터 1로 해놓게 되면은 아까 1의 스탠다드가 그냥 1이니까 안 그려지겠죠. 그래서 그걸 유저가 만들어 놓은 그 선호를 쓰고 싶다고 한다면 항상 스케일이 1로 돼야 된다. 이해가 갑니까? 예, 그래서 이렇게 해서 그렸습니다. 그러면 지금 얼마입니까? 만만 그려보겠습니다. 이렇게 만만 이렇게 보면은 많이 그려졌는데요. 보겠습니다. DI라는 것을 가지고 폭을 한번 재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쟀습니다. 150 맞죠? 다시요. 보이나요? 예. 150. 예. 그래서 150이라는 이런 벽체를 그릴 수 있다. 그럼 이제 내가 계속 이렇게 어떤 내가 스케치를 해서 그렸던 이제 머릿속으로 그렸던 이제 ML이라는 거 가지고 이렇게 어떤 건축물을 그릴 겁니다. 이렇게 해서 얼마만큼 떨어진 뭐 이런 걸 그리게 되겠죠. 예, 이렇게 하면 칸막이도 필요하고 이쪽에 뭐 화장실도 필요하고 그러면은 이쪽 안에 쪽에는 조적으로 한다면은 또 150이 아니죠. 그래서 그런 선들을 여러 가지 만들어 놔서 저장했다 불러와서 쓰고 필요 없다면 삭제도 하고 하면 되는 겁니다. 이거 다 일일이 설명하려면 이것도 다 상당히 시간이 걸리는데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거 배우는 방법을 알았으니까요. 나머지는 다 이렇게 이제 해보면 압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해서 계속 그렸습니다. 이렇게 해서 그려서 150선을 계속 그렸습니다. 그러면 이걸 이제 잘라내고 해야 되는데 이 multiline은 트림이 안 됩니다. 그래서 그걸 수정하는 게 여기서 M edit입니다. ML edit. 그래서 ML edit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ML edit. 요 밑이 되겠죠. 이렇게 하면은 다중선 편집 도구가 나타납니다. 이대로 하면 됩니다. 여기서 내가 원하는 걸 클릭을 해가지고 우선 구석 접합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구석 접합하고 이거하고 이거 예. 그 다음에 이거하고 이거 이렇게 다 잘라내야 되겠죠. 이렇게 해서 뭐 쉽게 얘기한다면 뭐 trim이라고 할까요? 그 다음에 이거하고 이거. 예, 그렇죠. 그 다음에 이거는 뭡니까? 여기에 T자로 연결이 돼야 되겠죠. 여기 T자. 그 다음에 또 여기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렇게 해서 지금 이걸 이렇게 모자랐습니다. 이게 예를 들어 가지고요. 이게 모자랐습니다. 근데 어떻게 연결이 돼야 될까요? 아까 이렇게 해서 모자랐습니다. 이렇게 해서 그러면 연결을 해서 꼭 여기 근처에 가야 되느냐? 아무 관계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해서 했으면은 이렇게 그렸다고 한다면은 다시 아까 ML edit로 들어가 가지고요. 여기 지금 병합된 T자형이 있죠. 그래서 이 선과 이걸 잡으면 됩니다. 병합된 T자, 그렇죠. 병합된 T자형. 예. 이거와 이거. 예. 이거와 이거. 이거와 이거. 그죠? 이거와 이거와 이거. 예. 이렇게 해서 마음대로 편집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보니까 또 이걸 또 이게 옮길 수가 있죠. 무브해서 이렇게 그리게 되면 거기가 잘라지게 보입니다. 그죠? 예, 잘라지게 보이죠. 근데 이렇게 해서 다 편집할 수도 있고 또 이걸 붙이는 것도 있는데요. 그렇게 하지 않고 그러면 그것도 많은 시간이 걸리죠. 그래서 대개는 내가 어떤 기준선을 그리고 이렇게 우리가 레이라는 걸 배웠죠. 레이라는 걸 배워가지고 아니면 X라인을 그리든지 라인을 길게 그리든지 X라인이요. X라인을 그려가지고 도면을 그리는 사람이라면 이렇게 해서 어느 정도 해놓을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어느 정도 필요하고 이런 어느 정도 이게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보조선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거기를 스냅해 가지고 이렇게 대가 그릴 테니까 그렇게 그렸다면 이걸 옮길 일은 없을 겁니다. 그 다음에 다 그려놓고 또 했는데 도면이 수정할 필요가 있겠죠. 뭐 그럴 경우에는 또 그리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걸 편집을 어느 정도 했다고 한다면은 더 자세한 걸 그리기 위해서는 이걸 깨야 됩니다. 그러니까 깬다는 건 이거죠. Explode. 예, 그래서 X. 예, 그래서 모두 잡아가지고 엔터 이렇게 해야 각 선으로 분리가 됩니다. 이제 아시겠죠? 그러면 이제 이거 하는 것은 먼저 번 배운 거고 다 똑같은 거니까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다 도면을 그려가지고 하나 더 팁으로 한다고 한다면은 나중에 이 센터선에 의해서 오늘 배울 dimension이 필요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일일이 누르는 게 아니고요. Control Z 하고 이렇게 하나를 그립니다. 뭐 임의대로 뭐 그리겠습니다. 이렇게 그려가지고 extend를 하면 되겠죠. EX 해가지고 기준선을 이걸 잡고 엔터 해가지고 이걸 하게 되면은 이렇게 이렇게 전부 다 이렇게 이제 extend해서 나중에 dimension을 붙일 때 이 선을 클릭하면 되겠습니다. 그죠? 예, 이렇게 예, 이렇게 뭐 또 잡을 수 있겠죠. 그럼 이것까지 다 따라오니까 예, 5만 잡아야 되겠죠. 이렇게 뭐 이렇게 다 잡고 이렇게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dimension을 오늘 배울 dimension을 붙이겠습니다. 거기서 이제 배우게 되겠죠. 이렇게 하고선 dimension 이렇게 하겠죠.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그냥 이거 보면 아니니까요. 이건 설명을 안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제 dimension을 붙이는데 지금 이게 여기 수치가 있습니다. 너무 크고 dimension 글자가 너무 적어가지고 안 보인다는 것 뿐입니다. 조용하고 extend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ML이라는 건 이런 거다. 그 ML 스타일로 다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저장이라고 하는 것은 이걸 저장을 하게 되면요, AutoCAD에 그 디폴트 여러분 이렇게 안 나타날 겁니다. 그쪽으로 해서 저장을 해도 되고요. 내가 이런 것을 내가 필요한 어떤 그 폴더에다 저장을 했다 쓸 수 있죠. 그래서 여기서 new file을 하게 되면은 예, 확인을 한번 해보고 나오겠습니다. 그래서 new file을 이거 내가 한번 열어봤는데요. 이렇게 new file 하게 되면은 여기 ML이라고 하는 것은, 여기서 ML이라고 하는 것은요, ML 하고 아까 스타일을 스케일을 보면은요, 예, 이렇게 22로 되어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ML 스타일이요. ML 스타일로 들어가게 되면은 standard 하나뿐이 없는데, 예, 이렇게 해서 여러 가지 추가하는 걸 받고, 그 다음에 저장하는 거를 아까 그걸 만들어 놨다면 저장할 수 있고, 저장했으면 load를 해서 불러와야 됩니다. 그죠? 이 도면을 저장하지, 이 도면을 저장했다면 그것까지 물론 다 저장이 되겠죠. 근데 새 도면이라면 저장이 안 되겠죠. 그래서 그 테스트라는 걸 내가 잠깐 해놨는데요. 이렇게 하게 되면은 300이라는 걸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300짜리를 이렇게 다시 불러오면은 이걸 현재로 설정해서 쓰면 되고요. 그냥 여기서 이걸 현재로 설정을 했는데 그냥 확인을 했어요. 그러면 여기서 ML을 하고, 예, 그러면 또는 해서 스타일을 봐야 되겠습니다. 스타일 모르죠? 근데 이름을 그래서 나만이 알 수 있는 간단한 걸 줘라. 그 300짜리를 하게 되면 아까 거기서 현재로 설정한 거고 똑같다는 얘기입니다. 그죠? 그 다음에 스케일 값은 1로 해놓고 ML에서 스케일 값은 1로 해놓고, 예, 그 다음에 스타일은 ST죠. 스타일은 아까 300짜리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 그리면 되겠죠. 이 300짜리는 제가 아까 테스트를 이렇게 여러 줄도 할 수 있다라는 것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여러 가지로 했습니다. 그래서 다 그리고 나면은 이제 explode를 시켜서 나머지 작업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모든 걸 다 그려서 완성된 벽체를 그리려면은요, 외래 또 많이 그것도 뭐라고 그럴까요? 좀 혼돈을 일으키니까 어느 정도 이렇게 다 그려 놓으면은, 예, 뭐 중심선 따로 그리고 이렇게 하지 않고 이렇게 쉽게 그려낼 수 있다. 예, 그래서 ML은 여기까지 봤고요. 이 도면 가지고 계속 연습을 하겠습니다. 예, 또 다음 한번 보겠습니다. 줌해서 윈도우로 이렇게 키우겠습니다. 스타일과 텍스트 한번 보겠습니다. 줌해서 P, 예, 이전 화면 가가지고요. 이거 하나씩 하나씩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는 겁니다. 이거는 이만큼 같이 늘려 놓겠습니다. 그럼 되겠죠. 나중에 dimension 붙이기 좋게요. 문자 스타일 ST입니다. 물론 여기 가서 하셔도 됩니다. 여기 주석 탭이에요. 주석 탭에 가서 하셔도 되는데 이렇게 왔다 갔다 안 하고 여기서 쓰시는 게 아마 편할 겁니다. ST. 그래서 취소하고요. 여기서 주석 탭에서요. 주석 탭에서 이거 누르는 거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가는 게 외래 접근성이 좀 떨어지죠. 그래서 ST 그냥 이렇게 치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제가 여기 추가를 했습니다. 몇 가지요. 새로 만들기 해서 또 하나 또 해보겠습니다. 새로 만들기 뭘로 할까요? Human체라고 그냥 하겠습니다. 휴먼체 확인. 그럼 휴먼체에 대한 그 텍스트를 갖다가 설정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쭉 내려오다 보면은 있을 겁니다. 휴먼. 그리고 이 텍스트는요, 여러분들 여기에 나와 있는 걸 쓰시는 걸 저는 권장합니다. 왜냐면은 그 이름이 이쁘다고 그 폰트들이 다른 데서 많이 받아가지고 그걸 쓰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그럼 다른 사람한테 그 파일을 보냈을 때 그 텍스트 체가 없어가지고 폰트 체가 없어가지고요. 그게 전부 다 물음표로 나옵니다. 뭐 한글도 여기 얼마든지 많은데요. 여기서 이렇게 정의를 해서 쓰시면은 다른 사람하고 파일을 서로 공유를 할 때 얼마든지 이렇게 해서 그 깨지지 않게끔 다 깨진다는 얘기죠. 그래서 그렇게 쓰시는 걸 권장하고요. 이제 적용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여러 가지가 닫게 하게 되면 다시 ST를 치게 되면은요.
이렇게 해서 추가가 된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거 현재로 설정하면은 휴면체로 쓰는 거고요. 그냥 스탠다드가 이게 현재로 돼 있었을 겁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그냥 일단 이렇게 해서 스타일을 정의하는 게 문자 스타일이다. 그러니까 ST는 쉽죠. ST 하게 되면은 이런 것은 건드릴 필요가 없어요. 이거 뭐 거꾸로 이렇게, 거꾸로 이렇게 하고 올 필요가 없죠. 예, 그래서 이런 것은 거의 안 쓴다. 새로 만드는 것은 여기서 만들고, 이걸 또 스탠다드는 삭제를 할 수가 없습니다. 스탠다드는 삭제를 할 수 없고요. 이렇게 해서 삭제를 할 수도 있고 원하는 만큼 얼마든지 추가를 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지금 텍스트를 쓰는 게 DT와 MT라는 게 있습니다. DT를 입력을 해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문자의 시작점을 입력하라고 되어 있으니까요. 찍어야 되겠죠. 클릭을 해야 되겠습니다. 그 전에 밑에 보면요, 또는이라는 것도 있고 자리 맞추기가 있습니다. 자리 맞추기 해서 중간 쪽으로 할 것이냐, 뭐 이렇게 이거는 아시겠죠. 텍스트를 써보신 분들은. 그래서 하여튼 디폴트로 된 상태에서 시작점을 찍겠습니다. 찍으면은 문자의 크기를 지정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문자의 크기가 여기서 3이라고 하는 것은 3mm입니다. 우리가 보통 신문이나 이런 데 이렇게 나와 있는 그 잔글씨들이요, 기본으로 본문으로 되어 있는 것들이 2.5에서 약 3mm입니다. 그러니까는 나중에 인쇄를 했을 때 그 정도로 보이는 게 아마 제일 적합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대개 3mm 정도로 이렇게 돼 있고요. 그래서 클릭하고, 아니 클릭이 아니죠. 이렇게 해서 엔터 하면은 또 문자의 회전 각도 이만큼 이렇게 회전해서 텍스트를 입력할 것이냐 그런 건데, 그냥 엔터를 하고 이렇게 하게 되면은 커서가 깜빡깜빡합니다. 거기다가 이렇게 영문이 됐든 한글이 됐든 뭐 빨리빨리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엔터하고 또 이렇게 하고 엔터하고, 또 영문으로 바꿔서 또 이렇게 해서 치고서 빠져나오려면 엔터하면 계속 밑줄로 내려갑니다. 그러니까 빈 공간에 와가지고 클릭하면 다시 그게 생겨요. 그랬을 때 그 명령을 빠져나와야 되니까 ESC를 누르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아까 크게는 보였는데 이게 지금 3mm라는 겁니다. 재볼까요? 정확하게 이 텍스트를 스냅을 할 수 없지만요. 이렇게 해서 하니까 약 2mm네요. 예, 3mm라고 되어 있는데, 그러니까 텍스트 폰트에 따라서 약간은 틀리는데 3mm면 3mm다 라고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줌하고 extend하고, 예, 그래서 문자 이 DT는 간단하게 이렇게 쓸 때 이런 DT도 쓴다. 근데 우리가 주로 쓰는 것은 이제 MT를 많이 씁니다. 그럼 MT, multi text죠. 이렇게 하면 박스가 이렇게 나타납니다. 그래서 내가 이런 이런 지금 사각형 안에 딱 맞게 그 텍스트를 붙이고 싶어요. 그러면은 MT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클릭을 하면 되겠죠. 이 정도 범위를 잡으면은 그거 똑같은 게 나타납니다. 이거 이렇게 커졌나요? 예. 이렇게 해서 줄여버리고, 예. 그래서 이렇게 나타납니다. 이거, 예. 그래서 다시 DT, 아니, MT 해보겠습니다. MT. 이거 또 커졌네요. 이게 가끔가다 이게 에러 같아요. 예. 뭐 줄이면 됩니다. 하여튼 그렇게 해서 그건 내가 다시 한번 점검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범위를 정해서 할 수 있다. MT 다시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내가 원하는 만큼, 예, 다시 커졌네요. 아, 이게 아까는 안 그렇더니 또 그러네요. 그래서 이 높이를, 지금 뭐 그걸 이유를 지금 설명할 필요는 없고요. 어쨌든 높이를 이렇게 해서 지정해서 모자라면, 여기서 만약에 모자라면요, 이렇게 해서 좁혀놨는데 엔터하고 이제 모자라지 않습니까? 그러면 일로 갑니다. 한 행이 이쪽으로 간다는 얘기죠. 그랬을 때 이렇게 다시 늘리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수정하는 거, 이것을 치고 나면은요, 치는 도중에 이 문자 편집기라는 이런 태그가 여기 하나 따라 붙습니다. 그래서 2013인가서부터인가 이렇게 된 걸로 알고 있는데, 이건 정확하게는 제가 모르겠습니다. 언제부터 이렇게 되어 있는지. 그래서 눈금자 체크되어 있는 것은 눈금자가 안 보이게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옛날 버전들은 이렇게 해서 편집기 설정에 뭐 도구 막대 표시라고 이런 게 나타났을 겁니다. 근데 이거 여기 다 나타나 있으니까는 이거 뭐 필요 없겠죠. 예, 그래서 보통은 끄고 사용을 한다. 다 여기 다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문자 편집기에서 이거를 체크 해제하고 쓴다. 그래서 수정하고 싶으면 여기서 글자 크기를 10. 그러면 요것만 지금 10으로 되겠죠. 요것만 블록을 그렇게 크게 잡았으니까요. 컨트롤 Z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워드 쓰는 거, 문서 편집기, 아래 한글이나 마이크로소프트사의 워드를 썼다면 그거하고 똑같은 거니까요. 이건 설명한다고 한다면 여러분들을 좀 무시하는 거가 되니까 이건 이 정도로서 그냥 끝내겠습니다.